여러분, 여기를 봐보세요.
피렌체.
천천히 보라고.
제가 나를 부르는데 어디 가는 거야?
이게 뭐야?
조토의 첨탑 아닐까?
조토? 아니, 날 찍는 게 아니었어.
엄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좀 더. 관.
갖고 가지 말아야 될 거 뭐 이런 건 안 적힌 건 없어?
어, luggage 안 되나 봐. Luggage라는 게 어느 정도의 luggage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니까.
저 그런 거 아니야? 여행 가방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그걸 누가 들고 가냐고, 내 말은. 걸어 올라가는 건데. 여기 티켓 가지고 조토패스.
I face one way.
어. 멋진 view를 생각하며. 어. 어. 어떤 상황?
아, 위에 올라오면 더 멋있을 것 같긴 하다.
어, 그치. 돔이 보여가지고 더 멋있을 것 같아.
어.
가자.
올라가자.
<laughs> 아쉬웠어? 갱이에 그거.
아, 시원해.
어. 여기다.
다 온 거야?
어, 다 온 것 같아.
다 왔다! 엄마, 이 정도 더 열심히 운동해야 살이 빠지는 거야. 배 힘줘.
근데 다 온 거 아닌가 봐.
왜?
여기 계단이 있어. 아버지 찍어드려라, 야.
근데 여기는 이 아무것도 안 보여.
그죠? <laughs> 힘들어, 힘들어. 끝이야.
아. 와, 저기 진짜 멋있다.
어머니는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사진에 여념이 없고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 지금 지금 사람이 내려오고 있어.
와, 뒤꿈치가 뒤꿈치가
아, 여기는 좀 무섭습니다. 계단이 점점 좁아집니다. 오, thank you. 또 있어? 어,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
아, 너무 힘들어. 여기에서
아. 이야.
진짜 외감 여기. 오.
와.
아.
아.
아, 빵은 뭘로 해?
그냥 normal한 거.
블랑카? 블랑카?
어, 블랑카.
이게 맞아? 블랑카 맞아?
맞겠지 뭐.
비앙카?
비앙카, 비안카.
해야 되지 않을까? 엄마 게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하더라.
바닥에 앉아서 먹고 있는 우리들.
이거 우리나라에 오면 이렇게 여러 가지 혼합시킨 거.
우리는 그냥 쇼핑에만 관심 있는 것 같아. 저런 티셔츠를 사 입을까 봐요.
I love 피렌체?
네. 어, 알피렌체인지 모르겠고 하여튼
저 뭐 이쪽 F, 에프원 이거?
그냥
티셔츠. 그러던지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냐?
아빠 이게 앞에 있잖아.
어.
네, 찍어?
응.
응, 내 켜놨으니까.
잘 찍어줘, 엄마. 아, 엉덩이 아파.
동댕이 아파?
어.
야, 이렇게 셋이 찍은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
없는데?
응?
왜냐면 아빠가 계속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응, 셋이 찍은 거는 없는 것 같아.
엄마 어떻게 찍었나 보자. 엄마 이따위로 찍었어. 발이 여기 발이 이만큼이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래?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어?
움파룸파 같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이거 삭제해.
다시 찍어봐.
봐봐, 어떤 식으로 찍는지 내가 예시를 보여줄게. 엄마 와서 봐.
아, 내가 여기 앉아야지.
아니 와서 봐야지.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봐봐. 아니 내가 다시 안 찍을 거야 저기에. 이런 식으로 찍어야지. 먼저 얼굴이 여기 가운데 칸에 들어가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짜증.
<laughs> 신기일천. 봐봐.
던져봐.
아. 봐봐.
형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셨지? 음, 나쁘지 않습니다.
어, 아까, 아까보다 나아졌습니다.
엄마 봐봐. 엄마 객관적으로 평가해. 이게 나, 이게 나. 첫 번째 게. <laughs> 진짜. 빨리 이제 막 이제 그만해.
네, 끝이야?
어. 그러니까 빨리 빠지고 빨리 하나 봐.
이거 헤드셋 있어야 돼?
여기, 여기가 그 광장이야?
아빠 비켜주겠니?
어. 시니어리, 시니어리아 뭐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여기
나 딱 찍자.
둘이만 찍니?
응.
찍어.
뭐야, 찍은 거야? 아, 뭐야.
동영상인데? 레몬첼로를 팔고 있습니다.
난 올리브오일 사고 싶어, 올리브오일.
수제 가방 같은 거 없나?
올리브오일도 우리
거기에
나 에코백 있는데.
가방 가방 담아가서.
어, 쭉 돌아보고.
여기 써있는 게 예쁜데?
어, 가방 귀엽네.
한 말라고 했는데. 이게 뭘까? 호박인데?
딸기다, 딸기. 여기 딸기 완전 맛없는 거 알지? 한국 딸기만큼 맛있는 딸기는 없어.
납작복숭아도 여기서 파네.
여기 그린, 그린 망고도 팔아.
어디?
어, 뭔데 사는
아니, 저 가이드 사람이 투어하고 있어. 그, 내 생각에 막 설명해 주는 것 같아.
맞아, 시장 투어도 하잖아.
무화과도 있다, 무화과.
캄보디아, 아니 캄보디아래. 나 치앙마이 갔을 때도 시장 투어했어.
아니, 저 과일 같은 것도 사갖고 왔대, 거기?
어.
과일도 좋아서 사야 되겠다. 고기, 아빠 좋아하는 고기. 이 바나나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건 바나나 같이 생긴 다른 거야. 야채 같은 거.
만들어 갖고.
이거 그거 아니야? 장발장이 훔친 빵?
이런 달콤한 빵들도 하나 사면 안 돼?
나 지금 배불러서 그런 거 먹고 싶은 거.
빵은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그 병이 이쁘네.
그치? 근데 이런 거는 잘 안 깨지나?
구 점 삼.
이건 얼마?
다 똑같은 것 같아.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
양은 작겠지.
그러니까.
귀여워.